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 성경을 읽으실 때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앉아 계셔도 됩니다. 우리 세례 입교자들 다 일어나세요. 일어나야죠. 네, 같이 하나님 말씀을 우리의 마음을 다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앉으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벌써 사십오 분이 됐네요, 여러분들. 야, 이거 예식 때문에 예배 늦게 끝나겠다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설교 시간을 줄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 열두 시, 아, 열 시 오 분 정도까지 끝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에는 저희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있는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이어서 계속해서 복음의 어떤 의미인지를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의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죄인인 인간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인간들이 따먹었습니다. 죄를 지었죠. 그 죄를 지은 이후에 이 아담과 하와의 삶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우리는 창세기 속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삼 장 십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창세기 삼 장 십 절은 죄를 지은 범죄한 이후에 인간이 하나님을 대면할 때 어떤 모습으로 바뀌었는지를 분명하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이전에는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에덴 동산에서 거닐었던, 하나님과 더불어 대화하고 하나님과 더불어 먹고 마셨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범죄한 이후부터 이들이 하는 고백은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죄악된 인간은 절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은 완전 무결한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더러운 죄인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관계를 적개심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인간의 적개심으로 표현합니다. 로마서 팔 장 칠 절이 그 말씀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죄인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고 싶지도 아니할 뿐만 아니라 굴복할 수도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왜요? 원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적대적인 관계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죄책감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지은 인간은 그 하나님을 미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십시오. 교회 다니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를 다니라고 얘기를 할 때 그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많은 분들이, 어떤 분들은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겠지만 그 중에 대부분 하는 말들은 아, 교회 가면 하지 말라고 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교회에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것들, 하나님이 우리를 교회를 통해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것들을 세상 사람들은 좋아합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을 하지 말라고 하는 그 집단, 그 교회를, 그리고 그 존재를, 그리고 그 대상을 세상 사람들이 이뻐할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미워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런 죄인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유일한 방법은 성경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피 흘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방법은 피를 흘려서 죽음으로 그 죄를 속죄하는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말씀드린 대로 피 흘림은 곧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요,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의 죄값을 직접 묻지 않으십니다. 왜요? 직접 묻게 되면 저와 여러분들은 그냥 죽는 것밖에 그 죄를 해결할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을, 완벽한 제물 되시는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피 흘리는 제물로 삼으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여러분이 혹시 기억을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지난주에는 계속해서 제가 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라고 이렇게 언급을 했었습니다. 사도신경을 보면은요, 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독생자라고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 외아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그렇다면은요, 이 독생자, 외아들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이, 이 말씀이 과연 우리가 생각하는 진짜 그 집의 외아들, 아들 한 명밖에 없는 그것을 얘기를 하는 것일까? 그것을 얘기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독생자라고 하는 그 말 속에는 보다 깊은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혹시 눈 감고 계신 분 계시면 눈을 뜨십시오. 제 경험상 눈을 감고 설교를 들면은 잠에 빠지기 십상입니다. 네, 저도 옛날에 그랬거든요. 외아들이라고 독생자라고 표현된 이 헬라어는요, 모노게네스라는 말을 씁니다. 모노게네스라는 말은요, 모노스라고 하는 말과 기노마이라고 하는 두 단어가 합성돼서 만들어진 합성어입니다. 이 모노스라고 하는 말은요, 혼자서 되다라고 하는 그 말입니다. 그리고 기노마이는 존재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모노게네스, 외아들로 번역된 이 말은 혼자서 존재한다, 스스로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독생자라고 하는 이 말은 외아들이라는 그 말을 떠나서, 그 말을 넘어서서 스스로 존재하는 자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그 외아들을 보내셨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 스스로 존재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스스로 존재하는 자라고 하는 말이 성경에 어디에 나올까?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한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 말씀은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고 모세가 두려움에 떨었을 때 스스로 있는 자, 내가 너를 보낸다라고 백성들에게 고하도록 하라라고 하는 그 말씀 가운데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서 하나님은 분명히 당신을 가리켜서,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모노게네스 독생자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 아들, 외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셨다라고 하는 그 말은 단순히 그냥 하나님은 그대로 계시고 내 아들 보낼게 하면서 예수님을 딱 보냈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 아들이 곧 하나님 자신을 보낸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고 하는 그 말은 그냥 예수님이 죽었구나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역시도 스스로 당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음을 상징하고 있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그러면은요, 하나님께서 왜 예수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을까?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의 몸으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인간의 땅으로 내려오면 인간은 그 하나님을 견딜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무슨 의미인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지난 화요일 날 여전도 회장님들하고 식사 자리를, 식사에 이제 모셔서 저희 내외가 같이 가서 밥을 먹었습니다. 근데 주변에 다 앉으시고 저랑 아내랑 앉는 자리는 아무도 안 앉으시는 거예요, 앞에. 앉으세요. 그랬더니 안 앉으세요. 그래갖고 제가 옆으로 갔더니 아, 이리 오지 말고 저리 가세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아니, 불러놓고 그냥 아무도 안 앉으실 거면 뭐하러 부릅니까? <laughs> 예, 제가 농담으로 그랬네요. 여러분, 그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그냥 어려운 겁니다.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려운, <laughs> 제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제 자리가 어려운 거죠. 그죠? 음. 제가 그런 말씀들을 많이 듣습니다. 저는 굉장히 이렇게 막 이렇게 만지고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권사님들 이렇게 팔짱도 끼고 그러면은 오늘 아침에도 어떤 권사님이 이제 차에서 내리시는데 부슬비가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우산을 씌워드렸습니다. 근데 뒤에서 이제 따라오시면서 아유, 우리 권사 신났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사님이 우산을 다 받쳐주고.
여러분, 그런데요, 여러분, 하물며 일개 목사가 그 앞에 있는 것도 불편한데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눈앞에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견딜 수가 있겠습니까? 실제로 출애굽기 보면 모세가 시내산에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과 함께 있다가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그 모세의 얼굴에서 광채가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그럽니까? 모세의 얼굴을 가려주십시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과 있으면서 잠깐 머물렀던 그 사십 일 동안에 백성들이 그 모세를 볼 수 없을 정도인데 하나님을 여러분이 볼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태양을 볼 수가 없듯이 여러분, 그 하나님 우리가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인간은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요즘도 그런 프로그램을 하나의 세상에 이런 일이, 그게 요즘도 합니까? 아, 반응이 없으세요. 좀 합니까? 안 합니까? 아니, 모르겠습니다. 저는 텔레비전이 없어가지고. 아무 한다고 치죠. 예전에 여러분, 그 거기서 굉장히 좀 가슴 아픈 그런 사연을 본 적이 있습니다. 개가 이제 마을을 떠돌아다니는 겁니다. 근데 알고 봤더니 이 개가 이게 철사에 이제 목이 이렇게, 요즘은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철사에 목이 껴가지고 이 개가 먹지도 못하고 막 이게 썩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그 개를 살리려고요, 이 개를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얘가 얼마나 눈치가 빠른지, 그리고 사람을 얼마나 무서워하는지 막 도망 다니는 겁니다. 그래갖고 소방대원들, 뭐 구급대원들 막 해가지고 하다가 결국 이제 잡긴 잡았어요. 그런데 며칠을 고생을 했습니다. 제가 그 사람들한테 딱 한 가지 방법을 알려주고 싶었는데, 여러분, 그 방법이 있어요. 이 개를, 어, 사람들에게 치료를 받도록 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그건 딱 하나입니다. 사람이 개가 되면 됩니다. 사람이 개가 돼서 그 개한테 가는 겁니다. 그리고 개의 말로 말하는 겁니다. 너 이렇게 있으면 죽어. 그러니까 저 사람들한테 너를 맡겨야 돼. 저 사람들이 너를 살릴 수가 있어. 저 사람들이 아무리 무서워도 너를 살려줄 사람은 저 사람들밖에 없으니까 저 사람들에게 네 몸을 맡겨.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죄인이기 때문에 내게 올 수 있는 방법은 유일하게 나를 믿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모습으로 인간들에게 가면 인간들이 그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을 온전히 들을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방법을 선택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개보다 못한 인간의 형상을 입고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실생활에서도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작년인가 재작년쯤이었어요. 죄송합니다. 개인적인 얘기라서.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쯤 저희 집이 살던 집이 빌라입니다. 그리고 유리로 돼 있어요. 어느 날 문을 열고 나왔는데 새 한 마리가 들어온 겁니다.
그리고 이 나가는 길을 못 찾는 거예요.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그리고 제가 그 새를 이제 잡아서 이렇게 내보내주려고 갔습니다. 그리고 살살살 갔어요. 제 마음은 뭡니까? 이 새를 살리기 위한 마음이었어요. 근데 얘가 제 마음을 몰아주고 밑으로 쪼르르 내려가는 겁니다. 어, 이 자식 봐라. 그래갖고 또 내려갔습니다. 살금살금. 얼마나 눈치가 빠른지 또 도망가는 겁니다. 그래갖고 이번에는 제가 좀 빨리 내려가서 잡아야겠다. 그래갖고 빨리 내려갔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유리에 가서 빵 부딪혔습니다. 그래갖고 딱 떨어진 거예요. 그래갖고 저는 분명히 살려주려고 한 겁니다. 여러분 오해 마십시오. 그래서 이 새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게 다리를 바락 떨더라고요. 좀 있더니 멈춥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이제 심장 마사지를 막 <laughs> 새를 막 눌렀어요. 근데 따끈따끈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막 하다가 좀 있으면 깨어날까 그래갖고 놔두고 갔습니다. 예, 웬걸이요. 깨어나기 그냥 빳빳하게 굳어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시기 위해서 오셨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 하나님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마치 그 새가 제 뜻을 이해하지 못했고 그 개가 소방대원들의 뜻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방법이 아들 예수를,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인간의 몸으로 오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말씀으로 얘기를 하십니다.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십니다. 너희들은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너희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그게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 장 십육 절은 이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영생을, 영생을 얻는다는 말은요, 영원토록 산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죄의 굴레에서 벗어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그를 믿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믿는다는 게 어떤 것입니까? 믿는다는 것은 말 그대로 믿는 것입니다. 이 표현을 어떻게 전달을 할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가 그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 설교를 듣고 아, 이거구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생각을 했습니다. 믿는다는 것은 여러분 딱 이겁니다. 여러분의 애인이, 여러분의 배우자가 어느 날 다른 이성과 함께 여관에서, 호텔에서 나오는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집에 들어가서 아니면 다시 만나서 물어봅니다. 나 사랑해 라고 할 때 그 사람이 사랑한다고 얘기를 할 때 그 말을 믿는 것입니다. 믿는다는 건 그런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내가 믿어야지 한다고 믿어지던가요? 여러분, 이 말들이 그냥 믿어야 돼, 너는 믿어야 돼 라고 하는 그 말들 때문에 그래 그럼 앞으로 믿을게 해서 믿어진다고 하면 이 자리에는 지금 빈 자리가 없어야 됩니다.
빈자리가 없어야 돼요. 그런데 빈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노방전도 하면 여러분 수많은 열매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일들이 믿어진다고 하면 믿을 수가 있을까? 여러분 절대로 그럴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믿음으로 고백한다 하더라도 믿어지지를 않는 사람들을 우리는 주변에서 쉽게 봅니다. 믿으면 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저와 여러분들은 믿는 사람들은 안 믿는 사람이 그렇게 답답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왜 이걸 안 믿지? 그런데 또 안 믿는 사람들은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어리석어 보일 수가 없습니다. 왜 이게 믿어지냐고. 믿는다고 하는 그 말의 의미는요, 그 믿음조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예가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십자가에 달린 두 강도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요, 두 강도가 예수님을 저주했다고 욕했다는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두 사람이 그냥 같이 욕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어느 순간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달린 행악자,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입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십삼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여러분 한번 질문을 드려볼까요? 두 편 강도가 두 쪽, 양쪽에 오른쪽 왼쪽에 강도가 있는데 어느 쪽에 있는 강도가 구원을 받았습니까? 오른쪽 한번 손 들어보십시오. 손 들어보세요. 왼쪽 손 들어보십시오. 편하게 뭐 이것도 저것도 아닌 건 뭡니까, 여러분들? 예? 정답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요 어느 쪽인지 구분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한편 강도. 오른쪽이라고 <laughs> 손 드신 분들은 누구라고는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만 한편 강도라고 되어 있죠. 음. 제가 이거 가는 데마다 써먹습니다. 여러분들 다른 교회도 다 마찬가지예요. 오늘 이 예배에는요, 우리 이렇게 귀한 학생들, 우리 청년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신앙을 고백했죠. 이들은 이제 그게 믿어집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는 여러분 그게 안 믿어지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아니면 자식 때문에 억지로 따라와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겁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시니까 좀 나도 좀 쟤네들처럼 믿어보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 단호하게 그리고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믿음의 확신이 없는 분들 혹시 이 자리에 계시다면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것이 바로 그 믿음의 시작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없으면요, 이런 자리에 앉지도 않아요.
믿음이 없으면요, 나는 믿고 싶다라고 하는 그 마음조차 생기지 않습니다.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믿음, 우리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요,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을 것을 위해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했다고 하는 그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제시하는 복음의 말씀입니다. 그 복음의 핵심은요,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개만도 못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사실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는 자로 선택해 주시기만 하면 우리는 그 말씀을 믿을 수가 있고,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모습으로 바뀌고 그것이 우리의 형편이나 우리의 삶이 나아지는 그런 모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한 가지가 바뀝니다. 우리가 이전에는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봤지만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린아이들이 좋아하는 엄마 아빠, 엄마가 사랑하는, 사랑하는 엄마 아빠를 위해서 엉뚱한 짓을 합니다. 근데 이 아이는요, 그것이 엄마 아빠의 사랑을, 자기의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 하는 일들이에요. 그래서 뭐 정리를 했다 하는데 엉뚱한 데다 뭘 갖다 꽂아놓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랑을 합니다. 엄마 나 잘했지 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표현하는 그런 방법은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런 마음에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마음에 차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아이들을 보면서 아이고 이쁘다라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냥 발버둥 치는 그 모습을 보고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을 위해서 애쓰며 살아가는 그 모습을 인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복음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 감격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은 그렇게 별반 나아지는 것이 없습니다. 여전히 힘들고 어려워요. 그리고 막 아픕니다. 때로는 정말 너무 힘들어서 막 서글프고 외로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하루하루를 살할 수 있는 이유는, 살아낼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 복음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복음이 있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우리를 구박하고 야, 너는 왜 그렇게 사니라고 얘기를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돌아서서 그래도 내 안에 예수님이 있어.
라고 고백하는 그 믿음, 그 복음이 저와 여러분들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그 복음의 기쁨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로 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복음의 기쁨을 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기쁨을 나누고 그 사람 역시도 그 복음을 받아 누리는 귀한 은혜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은 별반 나아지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루하루 힘겹게 힘겹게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래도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그 예수님의 복음 때문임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우리를 향해서 비난하고 손가락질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돌아서서 그래도 내 안에 예수님 있어 라고 하면서 옅은 미소 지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맡은 자로서 세상에 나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나가서 이 복음을 전하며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주의 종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심이 특별히 자신의 신앙을 고백해서 입교로 그리고 세례로 또 이제 앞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로 작정해서 학습으로 함께 동참한 귀한 어린 영혼들 그리고 귀한 청년들 머리 위에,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모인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오늘 말씀을 받고 복음에 합당한 삶으로 살아가기로 다짐할 때 하나님께서 만배의 복으로 갚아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